안녕하세요. 2024년 11월 20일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또 암물질이 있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? 하도 많이 했는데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, 이것을 대한민국 인구의 99.9%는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않으니까 다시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. 암물질이 있으면 몸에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나요. 있으면 첫 번째, 피곤하다. 근데 피곤한 정도를 사람에 따라서 다 달라요. 젊은이들은 아예 모르고, 그 다음에 몸이 조금 불편한 사람은 많이 피곤하고, 또 평상시에 건강한 사람은 자기가 피곤한지 피곤하지 않은지 모를 정도인데 피곤해요. 그래서 이 특성이, 피곤한 특성이 나타나는 것이 뭐냐면 웃지 않는다 얘기. 웃지 않는다. 웃음이 없다. 그래서 제가 길거리 다니면서 엘로드를 돌려보지 않아도 아, 저 사람 자성물질이 있다 없다를 금방 알아요. 어떻게? 안 웃는 사람은 99% 있어요. 웃지 않는 사람. 대한민국 사람 인상 쓰고 다니는 사람 참 많아요. 몇 퍼센트 정도 인상 쓰고 다닐까요? 제가 보니까 웃지 않는 사람 한 40% 정도는 웃지 않고, 60%는 밝게 다니고 40%는 표정 없이 다녀요. 밥맛없게. 보면 밥맛이 없어요. 이 사람들도 지하철 타면 다 어때요? 지하철에 가면 다 졸고 앉아 있어요. 핸드폰 보는 사람은 보고 열심히 보고 있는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 대부분인데, 안 보고 졸고 있는 사람은 다 자성물질이 있는 사람들이에요. 그래서 딱 한 가지만 오늘 여기서 더 하려고 길게 하지 않고 지루하니까. 자, 암물질이 있으면 난치병, 불치병, 암에 걸린다. 그런 얘기예요. 암물질이 있으면 난치병, 불치병, 암에 걸리는데 꼭 걸리는 것은 아니다. 이런 얘기예요. 암물질이 있다고 해서 난치병, 불치병, 암에 꼭 걸리는 것은 아닌데, 난치병, 불치병, 암에 걸린 사람은 암물질이 꼭 있다. 요건 성립하는 거예요. 근데 암물질이 있다고 해서 난치병, 불치병에 꼭 걸리는 것은 아니다. 이해가 되세요? 예?
암물질이 있으면 난치병, 불치병, 암에 걸릴 가능성이 많다요. 아니라고 하니까 아닌 줄 아는데 그런 게 아니라 암물질이 있으면 난치병, 불치병, 암에 걸릴 가능성이 많다. 그러나 꼭 걸리는 것은 아닌데 이미 걸린 사람은 암물질이 틀림없이 있다, 그런 얘기예요. 그런데 난치병, 불치병까지는 용서가 되는데 암에 걸리고 난 다음에는 끝난 거예요. 여기에 뭐라고 나오는 줄 알아요? 암에 딱 걸리면 나보고 쓰라고 하면 쉬운 이렇게 써져요. 불어로 쓰면 횡. 아시는 분 모르는 거 일부러 쓴 거예요. 불어 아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어요? 근데 중국말로 쓰면 정, 쫑 났다 그런 얘기예요. 영어로 쓰면 이건 다 알겠지. 영어 마지막 제목에 end. 얼마나 무서운지 알겠어요? 진짜 암에 걸리면 요거요, 요거. 인생 끝. 그러니까 암물질이 있으면 암물질을 없애야 돼요. 암물질을 없앨 수 있는 곳은 지구상에서 여기 한 군데밖에 없어요. 아니, 거짓말이라도 믿어야지. 나 미치겠어. <laughs> 그런데 내가 엘로드로 이걸 조사한다고 어떤 놈은 너 이거 하는 꼴보기 싫어서 그걸 어떻게 믿냐 이게 이걸 가지고 막. 아니 이걸 가지고 하든 어떤. 그런데 한번 봅시다. 내가 이걸 가지고 선생님도 내가 오늘 몸 다 진단 다 하죠? 틀려요? 맞는 것 같은 게 아니라 본인이 모르는 것도 다 찾아내죠? 다른 질환을 찾아내지 못하면 암만 갖고 하면 이건 완전 무당이다, 점쟁이고 사기꾼이에요. 그런데 본인이 아픈 곳, 이상이 있는 곳을 다 찾아내요. 그런데도 안 믿어? 그건 정신병자지. 와본 사람은. 왜 다른 걸 다 찾아내는데도 왜 안 믿어? 의심이 많은 심장병 있는 사람은 잘 안 믿어요. 믿으라고 해도. 그래도 여러분, 대한민국에 있는 여러분, 암은 걸리지 않아야 돼요. 무조건.
암은 병원에서는 뭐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는 암세포가 다 있다고 그런 무식한 얘기를 믿고 앉아 있어요. 그런 거 없어요. 음인들만 걸려요. 음인들만. 암물질 있는 사람이 돌아다니는 사람의 몇 퍼센트? 길거리에 있는 사람의 40% 암물질이 있어요. 전부 암 예비 환자예요. 제 눈에는 암 걸릴 사람 다 보여요. 믿기 싫으면 말고, 그래도 내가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. 어느 날 나도 사라질지 몰라요. 지치면. 돈 떨어지고 지치면 사라진다고. 에? 나도, 에?
용기가 돼서.
에? 아니, 외국에 가면 하나님 대접받아요. 아주 사소한 질환만 치료를 해줘도. 근데 한국에서 무시당해가면서 살 수가 있나요? 공산화 때문에 여기 자꾸 버티고 있는데 공산화가 되면 안 되니까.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.